여기는 호치민 국제공항입니다. 오늘 저희가 또 이제 휴가철을 맞이해서 이천이십삼 년 호치민 공항 정보를 찍기 위해서 저희가 지금 호치민 국제공항에 나와 있고, 지금 좀 바뀐 게 좀 있어요. 작년이랑 또 다르게 그랩존이라든지 또 다른 또 설명드릴 게 또 있기 때문에 저희가 오늘 카메라를 켰고, 한번 저희가 돌아다니면서 뭐가 새로워졌고 그리고 기존 정보 또 업데이트되는 그런, 그런 내용의 영상을 찍기 위해서 지금 공항에 나왔고요. 일단 저를 따라오시죠.
알차고 유익한 알탕형 티비
공항은 공항이다.
살아있네요.
아따 사람 많네. 저렇게 출구, 출구는 하나잖아.
네.
출구로 나오게 되면 이제 안에 물론 심카드도 팔지만 복잡할 때는 여기 앞에 보시면은 모비폰이 있습니다. 이쪽 모비폰에서 심카드를 구매를 하셔도 되고. 자, 나왔어. 택시를 타야 돼.
네.
어디로 가야 돼?
왼쪽 끝.
그렇지. 나와서 왼쪽 끝으로 가면 돼요. 그때 분명히 캐리어 들고 오시는 분들한테는 이제 말 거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어요. 택시, 택시, 기무 택시.
어?
하여튼 그렇게 말 거는 사람들은 다 무시하시고 그냥 왼쪽으로 끝까지 가시면 됩니다. 왼쪽으로 쭉 가는 중간에도 또 말 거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근데 지금 영상을 찍고 있기 때문에 저희한테는 말은 걸지는 않지만 이렇게 앞쪽으로 쭉 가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끝에까지 오시면은 저렇게 마일린이나 비나선 택시가 있어요. 저 유니폼 입고 있는, 마일린 유니폼 입고 있는 친구들한테 택시를 불러달라고 하면은 뭐 시티면은 시티라고 말씀하시면 되고, 뭐 칠구면 푸미언 간다고 말씀해 주시면은 알아서 짐도 실어주시고 안전하게 출발한다는 거. 그 앞에 보시면은 좀 이상한 택시도 있어요.
지 세븐 택시가 있네요.
하여튼 이상한 회사 택시는 웬만하면 타지 않으시는 게 중요하다는 거. 이 끝에까지 오시면은 비나선, 마일린 기억하시고 저렇게 광고판 붙어있는 택시들 타셔야 된다는 거. 자, 여기서 이제 택시를 타기 싫어. 왠지 당할 것 같아.
네.
그러면은 뭘 타야지?
그랩. <laughs>
그랩을 타야겠죠. 자, 그랩은 이제 예전 같으면은 공항 앞에 한 칸 나와 있는 지역에서 탔어요. 근데 이제 그 그랩존이 바뀌었습니다. 이렇게 한 칸을 건너시면은 예전에는 여기서 탔어요.
그렇죠. 여기서 탔죠.
이쪽에서 이제 택시가 오면은, 그랩 택시가 오면은 이쪽에서 그랩을 타고 그랬었는데 그게 바뀌었어요. 저 건너편으로.
자, 이렇게 그랩존이나 V존이 있습니다. 그리고 고젝도 있어. 여기서 원하시는 그랩이나 B나 고젝이나 이렇게 여기서 부르시면 되고, 여기 또 상주하는 직원들이 있습니다. 그랩 직원들. 모를 때는 저 친구들한테 불러달라고 하면 돼요.
그렇죠.
그러면 친절하게 알려줍니다. 그리고 이 차들이 지금 대기하고 있잖아요. 그랩을 부르고 그 그랩에 떠있는 차량 번호판을 확인하신 다음에 타시면 되는 겁니다. 참 쉽죠? 여기 이제 그랩존이 생기니까 사기꾼은 많이 없어졌어. 그런데도 며칠 전에 또 우리 대학 조교님이 오셨단 말이야.
네.
여기서 당할 뻔했어. My friend다. 핸드폰 줘봐라. 전화하는 척을 해. 그리고 전화를 끊고 취소를 시킵니다. 그리고 자기 차로 데려가는 거지.
나쁜 놈이네요. 진짜 나쁜 놈이네.
근데 다행인 게 우리 조교님도 되게 자주 오신 분이라 다행히 당하지는 않으셨는데 돈까지 꺼낼 뻔했대.
네.
일행분이.
네.
아, 돈 꺼내지 말라고 이렇게 말씀하시고, 절대 차에서는 돈 꺼내시면 안 됩니다. Small money, small money 하면서 돈을 요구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항상 조심하셔야 되고, 그리고 자기가 부른 차는 기사가 취소하지 않는 이상 취소가 안 되니까 그 차가 올 때까지 기다리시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지도에 차 위치까지 다 나와 있으니까 그 차가 언제쯤 도착하는 시간까지 나오니까 그걸 꼭 확인하시고 번호판을 확인하신 다음에 그리고 차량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자, 택시도 싫어, 그랩도 싫어. 그럼 뭘 타야 돼?
버스?
전에 제 영상에도 찍은 적이 있지만 국제공항이나 국내선 공항은 시내버스가 다녀요. 저렴하게 시내까지 안전하게 이동할 수 있는 시내버스가 있기 때문에 그 시내버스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내버스 타는 곳은 공항을 등지고 오른편에 있어요. 오른편. 그 택시 타는 반대편이 되겠죠. 아, 저걸 가기 전에 하나를 찍자.
네.
혹시나 호치민에 오셔서 바로 붕따우로 가고 싶은 분들은, 자, 앞에 보시면은 호아마이 버스가 있습니다. 저희가 전에 붕따우 여행을 갈 때 탔었던 호아마이 리무진이 있기 때문에 리무진을 이용해서 붕따우로 이동을 하시면 되는 거고, 가격은 이십만 동. 일단 호아마이가 좋은 게 뭐냐면 일단 붕따우에 도착을 하면은 호텔 앞까지 데려다 줘요.
그렇죠.
호텔 이름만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고 한 이십만 동 정도 된다는 거 아시고, 붕따우로 먼저 떠나실 분들은 국제선 주차장에서 이용하시면 된다는 거. 이 공항 오른쪽으로 보시면은 자, 벤탄 앞에 있는 정류장까지 가는 거 만 오천 동. 근데 저 버스 같은 경우에는 영어 소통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베트남 말 자신 없으신 분들은 한 만 오천 동 정도 내고 타시면 되고, 아니야, 난 로컬 버스를 이용하고 싶어, <laughs> 나는 로컬 버스를 타야 돼 하시는 분들은 바로 앞에 보이시는 백오십이 번 버스를 타시면 되는 겁니다. 이게 우리 기억이 맞다면은 육천동, 오천동? 그 정도 했잖아.
네.
하여튼 이것도 벤탄시장까지 가고 여행자 거리까지 가니까 어디로 갈지 지도를 보여주면서 차장이나 기사님한테 이렇게 보여주시면은 뭐 내릴 때쯤 돼서 아마 안내를 해주실 겁니다. 하여튼 백오십이 번 시내버스 있다는 거 기억하시고.
바쁘네요.
덥다 더워. 자, 그리고 내가 예전에 또 설명해드렸던 것 중에 하나인데 수화물 보관 서비스, 그것도 한번 찍어보자고.
네.
이제 호치민 공항을 이용하시면서 혹은 호치민 공항을 경유해서 나가시는 분들이 있잖아. 그럼 중간에 뭐 시간이 남거나 아니면은 공항에 너무 일찍 왔거나 해서 잠깐 앞에 뭐 마사지를 받으러 가신다든지 아니면 이발소를 가신다든지, 이제 중간에 경유하시는 분들은 시간이 많이 남으니까 시내까지 나오시는 분들이 있단 말이야. 그런 분들은 공항을 등지고 오른쪽으로 끝에까지 쭉 오세요. 자, 버거킹, 버거킹 앞까지 오시면은 출입구가 하나 있어요. 여길 들어오시면은 라커룸, 짐이 많이 보관돼 있죠. 이쪽에 짐을 맡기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 중에 어떤 걸 올렸냐면 에이티엠기가 왜 안 보여요? 에이티엠기 보여드릴게요. 오른쪽 끝으로 그냥 가세요. 또 버거킹 앞에까지. 자, 에이티엠기. 에이티엠기 있으니까 급하게 돈 찾으실 분들은 공항 오른쪽 끝으로 오시면 되는 거, 버거킹 앞에까지 오시면 되는 거고. 자, 이거는 또 여행 오신 분들을 위한 정보가 아니고 여행 오시는 분들을 마중 나오시는 분들 있잖아.
네.
그런 분들을 위해서 팁. 아까 수화물 맡겼던 그 출입구 있잖아요. 그걸로 들어가세요. 시원합니다. 그러니까 너무 일찍 나오셨거나 좀 시간이 비시는 분들은 이렇게 이 층으로 올라가세요. 야, 너무 시원하다. 밖에서 기다리기 지치신 분들은 이렇게 이 층으로 올라오시면은 조금이나마 조금 편하게 쉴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지금은 또 많이 없어졌다.
다 카페였는데 여기.
음, 지금은 이제 그 코로나 검사, 아직도 코로나 검사 유효한 나라들이 있어.
어.
그 나라를 가기 위한 코로나 검사를 하는 그런 준비가 돼 있고. 어우, 시원해. 자, 이 층으로 올라오시면은 입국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엄마. 아빠.
예전처럼 지금 막 식당이 있거나 막 그렇게 안마의자가 있거나 그러질 않지만 그래도 공항 안에 들어오니까 시원하잖아.
네.
그러니까 기다리면서 지치지 않게 이쪽에서 체력 보충을 좀 하고 가족들 기다리는 그런 장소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와, 근데 다 없어졌다.
진짜 여기 다 식당이고 카페고 그랬는데.
어, 식당, 카페 막 다 그런 거였는데 지금은 그냥 휑하네요.
횡.
그냥 공항을 막 쑤시고 다녔더니 힘들다. <laughs> 땀 엄청나네. 이천이십삼 년 호치민 공항 최신 정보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그랩존이 하나 생겼고, 저 붕따고 하는 버스 원래 있었지만 그 전에 제가 영상으로 제가 푼 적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오늘 한번 찍어봤는데 어떻게 도움이 되셨는지는 모르겠습니다. 호치민 공항 안전하게 이용하시고 사기 택시 항상 조심해야 된다는 거 기억하신 다음에 공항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호치민 공항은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빠염.